어이, 한 마리만 듣기 뭐.
얼른 해. 어, 그만큼 꼈어?
어,
어휴, 오늘 아주 그냥 끝내주네. 어? 음, 잘 들어가지? 잘 들어가, 안 들어가?
제가.
잘 들어가? 어, 그거 아주 잘 끼우는데? 어,
근데 여기 고무줄이 있지?
어, 그럼, 고무줄이 있지. 어, 반 했네, 벌써. 그거 놓- 놓치면 안 돼. 알았지?
아이, 아. 이걸 웃으면 쏙 들어가.
쏙 들어가. 그렇지. 아유, 쏙쏙 들어가는데? 응. 아, 아침, 아침 약, 약 먹어야 되는데, 저 흑염소 보약 한 첩, 한 잔, 한 잔 해지, 어?
그거 먹고 뭐,
그거 먹으면 배, 밥 안 먹어도 돼. 알아?
뭐, 몰라요.
응. 흑염소, 흑염소 한 잔 먹으면 밥 안 먹어도 돼.
응.
이따 점심 먹으면 돼.
이제, 있어봐야 알아.
그렇지. 아우, 잘 끼네? 응.
어.
아유, 아주 잘 끼고 있어. 응.
야,
어, 한번 웃어봐.
뭐?
여기 보고 웃어봐. 어.
알죠?
안 웃어?
어.
어, 웃어가며 해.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. 응.
고무줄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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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시간 하고 끼워야 돼.
뭘 몇 시간 껴? 금방 다 껴가는데? 벌써?
반 끼.
반 꼈어? 응. 어이, 끝내주네.
왜 이걸 왜 뜯었다?
아, 빠졌어. 땡기니까 쭉 빠지더라고.
있으면 잘 있어야 돼?
맞아. 이스메를 잘 있어야 돼. 응, 여보셔. 응. 나 좀 봐봐. 아,
아이, 가만, 이거 있으면 안 들어가네, 이거.
아, 그래, 다 들어가.